배우니마니입니다. 나르시시스트들은 감정이 발달하지 않아 매우 무감각합니다. 그래서 어떤 상황에서 매우 비상식적인 태도를 보입니다. 세상의 중심이 자신이기 때문에 자기가 바라보는 시선만이 옳다고 확신하며 자기의 말과 생각에 사람들이 따르기를 기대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자기의 말과 생각에 이의를 제기하거나 따르지 않으면 이해를 못하며 매우 화를 냅니다. 자신을 무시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나르시시스트들은 언제나 자기가 제일 잘났다고 생각합니다. 강한 특권의식으로 언제나 내가 누군데, 너가 감히 라는 생각을 바탕에 깔고 살기 때문에 누구든 자기를 좋게 생각하고 자기에게 호의를 베풀어야만 한다는 비합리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기 쉽습니다. 대체로 사람들이 자신의 주권의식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은 현명한 생각입니다. 부당한 대우나 처우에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면서 바로 잡으려고 하는 행동은 적응적이고 자신을 지키는 일입니다. 그러나 나르시시스트들은 매사에 그런 생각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자신이 잘못한 일이나 태도에 누군가 지적하고 화를 내면 곧바로 자기를 공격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전혀 비상식적으로 대응합니다. 자신의 우월한 권리를 침해했다면서 말도 안 되는 억지를 쓰기도 합니다. 혹은 그 사람에게 바로 적대적인 태도를 드러냅니다. 대체로 사람들은 자신의 잘못된 판단이나 선택으로 인해 입장이 난처해지면 움찔하거나 부끄러워합니다. 그러나 나르시시스트들은 자신의 감정이나 느낌에 대해 무감각하기 때문에 매우 태연하며 자신의 실수조차 부정해버립니다. 오히려 뭐가 잘못된 것이냐며 큰 소리칩니다. 자신이 한 말과 행동조차 부정하면서 오히려 상대를 공격합니다. 온갖 핑계를 대거나 상대의 말을 트집잡아 본질을 흐려 엉뚱한 이야기로 돌려버립니다. 상대의 말꼬리를 잡아 탓을 하거나 자기에게 거슬린 상대의 태도를 물고 늘어지면서 상대를 비난합니다. 그런 방식으로 자기의 상황을 모면합니다. 또한 나르시시스트들은 자기들의 뜻대로 상황이 풀리지 않는다 싶으면 어처구니 없는 거짓말을 합니다. 아예 처음부터 그런 일이 없었다는 것처럼 자신이 시작한 일조차 부정해버립니다. 그런 일이 아예 없었다고 전제를 부정합니다. 교활한 말장난으로 사람들의 상식적인 사고를 흔들어댑니다. 전혀 비상식적인 말들을 쏟아내면서 사람들을 혼란스럽게 하여 오히려 상대에게 모든 잘못을 뒤집어 씌우기 시작합니다.
대체로 사람들은 전혀 논리적이지 않고 앞뒤가 다른 말을 하는 비이성적인 나르시시스트들의 말과 행동에 반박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그들의 야비하고 비열하며 역겨운 꼬임에 넘어가는 것입니다. 그들의 말 같지 않은 말에 옳은 말로 반응하면 할수록 그들의 교활한 계략에 넘어가 버리게 됩니다. 그들은 말장난으로 싸움을 거는 것일 뿐입니다. 드러난 사실을 두고 그 사실에 대해 시시비비를 따지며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저 말에 말을 섞어 자신들의 상황을 벗어나기 위한 추악한 짓일 뿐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말 같지 않은 야비한 말장난을 바로 잡아주기 위한 맞대응이 아니라 그들과 똑같이 전혀 다른 말을 꺼내 공격합니다. 몇 개의 생각들, 즉 그들이 예전에 했던 잘못들과 실수들을 공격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그때 너가 약속 시간이 늦어질 것 같으면 미리 연락하겠다고 약속했었잖아. 근데 왜 지키지 않았어? 라고 말합니다. 그러면 나르시시스트들은 바로 사실을 부정하기 위해 내가 언제? 라고 말합니다. 그럼 바로 다른 경우를 가지고 말합니다. 내가 감정적인 사람인 반면에 너는 매우 합리적인 사람이라고 너가 말했지. 라고 꺼내면 또 내가 언제 그런 말을 했어? 라고 따집니다. 나르시시스트들은 거짓말로 그때의 일들을 부정하기 위해서 혹은 어떤 핑계를 대기 위해 그때의 일을 생각하게 됩니다. 나르시시스트들이 걸려든 것입니다. 이때 바로 나르시시스트들의 치명적인 약점을 건들면 됩니다. 이제 처음의 전제로 돌아와 너가 실수한 게 맞아. 나는 너를 그렇게 보지 않았는데 그래도 너를 믿으려고 했어. 그런데 거짓말을 너무 잘하는구나. 몰랐어. 너가 이렇게 겁쟁이인 줄 몰랐어. 정직하게 솔직하게 말하면 될 것을 뭘 그리 빙빙 돌려 거짓말을 하는 거야. 그냥 잘못했다고 말하면 될 것을 진실을 말하는 것이 그렇게도 겁나니? 혹은 너답지 않게 왜 그래? 겁이나? 너의 속마음을 들킬까봐? 겁쟁이구나. 사람이 실수도 할 수 있어. 그러나 재빨리 잘못했다고 말하면 누구든 용서할 수 있어. 그런데 그 시기를 놓치면 어떤 말도 듣지 않지. 거짓말을 한다고 생각하니까. 그럴 만한 용기도 없을 정도로 겁이 많은 사람인 줄 몰랐네.
난 너가 사람들의 마음을 잘 읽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 이해를 잘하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었어. 실망이야. 그런 말들을 계속 반복해서 말합니다. 나르시시스트들이 다른 말로 돌려서 공격할지라도 그들의 말에 대답을 하는 것이 아니라 동문서답을 하는 것입니다. 역겨운 나르시시스트들의 말장난의 회오리 속으로 빨려들어 가지 말고 그들의 말장난 속에 전혀 다른 이질적인 말들을 섞어버리는 것입니다. 봄을 말하면 가을을 말하고 여름을 말하면 겨울을 말하는 식으로 그들의 말에 휩쓸리지 말고 그들의 계략에 말려들지 않고 있다는 것을 눈치채게 합니다. 상대가 만만하지 않다고 여기면 나르시시스트들은 겁을 냅니다. 결국 나르시시스트들의 가장 치명적인 약점을 건드리는 것입니다. 진실을 말하지 못하는 겁쟁이, 용서를 구할 줄도 모르는 겁쟁이, 그리고 진실을 말하지 못해 계속 거짓말하는 거짓말쟁이 라고 자신들의 실체를 직면하게 하는 것입니다. 나르시시스트들의 정신구조는 자기의 우월감과 자기의 과대성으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누구보다 용기도 없고 누구보다 진실을 무서워하는 겁쟁이와 거짓말쟁이라는 사실을 반복적으로 말하면 그들은 자신의 손상된 우월감에 어쩔 줄 몰라하고 덜덜 떨며 몹시도 두려워합니다.